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열심히 살다 보니까 뭐 이런 날도 오네요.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아이 참, 이렇게 역시 창조주 위에 건물주, 건물주 위에 광고주, 이렇게. 아유, 감사합니다. 대단한 건 아니고요. 어플 하나 광고가 들어왔는데 이름은 판타홀릭이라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근데 이름부터 뭔가 엔터테인먼트 회사 이름 같기도 하고 약간 좀 그렇더라고요. 근데 이게 특수한 게 아직은 아이폰용은 나오지 않았고요. iOS용은 나오지 않았고 안드로이드용에만 지금 나와 있는데, 내가 좋아하는 가수 혹은 뭐 그룹 등을요 등록을 하면 한 화면에서 다 볼 수 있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에요. 근데 특징은 모든 플랫폼이 한 어플 안에 다 모인다라는 거예요. 뭐 Instagram, 유튜브, 신문기사, 트위터, 뭐 브이라이브, 뭐 약간 이런 것들 다 이 어플을 켜면 이제 다른 어떤 어플리케이션으로 이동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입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판타홀릭에 내가 좋아하는 가수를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보시면 상단에 뜨는 플러스 버튼이 있습니다. 저것을 클릭을 하시면요, 카테고리가 나오고요. 저는 남자 솔로로 해볼게요. 그럼 여러 명의 남자 솔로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도끼도 해봤고요. 그리고 다른 걸로 들어가서 보아, 사이먼 도미닉, 선미, 송민호, 그리고 CL까지 일단 이렇게 등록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제가 고른 아티스트들로 피드가 채워지게 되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만약에 도끼만 따로 클릭을 하면 도끼에 대한 정보만 따로 이렇게 모여지게 되는 이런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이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다 한 번에 뜨는 거야. 지금 보면 뭐 이거는 지금 이 모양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이건 Instagram 관련된 거고, 이렇게 내리다 보면 이거 같은 경우에 뭐 브이라이브 뭐 약간 그런 거 같고, 이건 트위터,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좀 모여지는 그런 어플리케이션이에요. 그래서 한 번에 모아서 내가 좋아하는 정보들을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실은 이 기본 UI가 굉장히 직관적이죠. 여러분들 보실 때는 어쩔지 모르겠는데 되게 직관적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보기는 좋아요. 네, 확실히 보기는 좋고, 이게 여러분 아시죠? 넷플릭스 같은 경우가 이렇게 기본 화면을 보면 이렇게 내가 영화를 마치 모아놓은 것처럼 그렇게 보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마치 내가 차곡차곡 정리를 해놓은 듯한 느낌이 든다라는 거. 하나 눌러볼까요? 여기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뭐 맨 위에 있는 거 이거 하나 눌러볼게요. 누르면 이렇게 바로 지금 이거는 유튜브, 밑에 보면 출처가 나오네요.
저 이거밖에 없어요.
유튜브 관련된 영상이고요. 네, 이거는 트위터에서 발췌가 된 그런 거고, 이거는 또 Instagram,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 되게 흥미로운 어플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검색을 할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볼게요. 엑소 검색을 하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더보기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모여져서 나온다라는 거. 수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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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호 이렇게. 네, 이런 어플리케이션인데 요거를 지금 제가 며칠 써봤고, 그리고 다른 분들도 지금 몇 분 써보셨는데 피드백을 받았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개발자를 한번 만나봐서 불편한 거 있으면 살살 털어보고 괴롭혀보고 힘들게 해보겠습니다. 그럼 제가 개발자분을 만나러 가볼게요.
내렸습니다. 판타홀릭 이제 사옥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유, 바쁘신데. 아유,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아유, 안녕하십니까.
아, 예.
우리가 또 이렇게 또 오랜만에 얼굴을 만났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예.
저희는 뭐 원래 이렇게 좀 알던 사이고 그런데 이번에 또 일 때문에 만나게 됐습니다.
그죠. 예. 그죠.
하지만 또 구독자분들도 모르시기 때문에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아, 네. 원래 그 라이브 방송하실 때 가끔 출연했었던 그때는 마사장이었으나 이제 다운그레이드 돼서 마팀장입니다.
아, 그쵸. <laughs> 맞아.
<laughs> 반갑습니다.
그날 클럽 잘 들어가셨어요, 그날은?
그 기억이 나질 않습니다.
원래는 늘상 얼굴 자주 보던 사이였는데 요즘에 바빠가지고 많이 못 봤어요.
아, 그렇죠. 네.
근데 본의 아니게 또 이렇게 일로서 만나뵙게 됐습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같이 만나보게 됐던 그런 이유가 우리가 또 특정 어플리케이션 때문이었는데 그 판타홀릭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잖아요.
네. 아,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 어플리케이션의 일단 목적부터 우리가 가볍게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목적은 사실 그 사람들이 하나의 아티스트만 좋아하지 않을 것 같다는 그 가정하에 출발을 했고요. 그래서 여러 아티스트를 나도 여러 아티스트를 좋아하니까 그런 소식들을, 컨텐츠들을 한 번에 모아볼 수 있는 앱이 더 사람들한테 좀 더 유용하게 다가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이제 판타홀릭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 소비자들의 어떤 그런 거를 겨냥을 해서 그래, 너 이 중에는 너네가 좋아하는 게 또 있겠지 하는 그런 마음으로 모아주는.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약간 슈퍼주니어 같은.
오케이. <laughs>
<laughs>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야기를 해볼 거는 이 특정 어플리케이션에 이 판타홀릭이라는 어플리케이션만이 가진 장점.
아, 장점. 네, 일단은 지금 한 180여 명의 아티스트들이, 그룹이, 그리고 아티스트 솔로들이 이제 등록되어 있고, 그 아티스트들의 SNS, 그리고 미디어 컨텐츠라고 하면 뭐 유튜브 브이라이브, 그리고 뉴스 기사를 이제 한 번에 그 어플 안에서 한 번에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좀 있고, 그걸 또 나눠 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네. 그쵸. 여러 군데로 옮겨 다니지 않고 딱 한 곳 안에서 인스타면 인스타 뭔가 이렇게 딱 딱.
그렇죠. 네. 그래서 네. 네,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어플로 빠져나가지 않고 저희 어플 안에서 인스타도 보고 유튜브도 보고 트위터도 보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앱으로.
굉장히 덕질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는.
네. 그렇죠. 뭐 사실 제가 덕질 안 합니다.
<laughs> 저는 넷플릭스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laughs> 세정이 화이팅. 네.
이게 넷플릭스의 썸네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되게 잘 돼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그거 보면서 야, 이거는 되게 내가 모은 것 같은, 약간 소장하는 느낌이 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판타홀릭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깔고 나서 그거 보면서 그 느낌이 들었어요.
네네. 음. 네네.
너무 정돈이 잘 돼 있으니까 기본 UI가.
아, 네.
혹시 본인이 디자인하셨나요?
기획단은 뭐 제가 하긴 했었지만 뭐 사실은 뭐 디자이너들이 했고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제 PM이다 보니까 전체적인 기획은 제가 했지만 이제 모든 사람들의 의견을 반영해서
네. 그러니까 본인이 안 하셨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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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본인의 공으로 약간이라도 이렇게 돌려보시려고 하시는.
아니요. 이제 모든 사람들이 심혈을 기울여서 만들었다.
그렇죠, 그렇죠. 누가 한 사람이 아닌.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하지만 공은 제가 다 받는 걸로.
<laughs> 네, 그리고 또 저희가 피드백을 한번 받아봤어요.
<laughs> 아, 네. 네네.
구독자분들한테 어떤 게 불편하신가요? 어떤 게 좋을까요?
네네.
이렇게 들었었는데, 먼저 첫 번째가 제일 많은 이야기였었는데, 저는 아이폰 쓰는데요.
<laughs> 네.
네, 이야기가 되게 많더라고요. 뭐 아이폰용 어플리케이션 언제?
아, 네. 아, 예. 아이폰은 이제 5월달 안에는 반드시 출시될 예정이고요. 네, 5월 15일에는 아마 5월 말 안에는.
5월달 안에. 아무리 늦어도 그렇죠. 한두 달 새 안에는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네, 맞습니다. 네.
예, 오케이. 이 약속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게 솔직히 밀릴 수도 있지만 <laughs> 최선을 다해서 5월 안에 나올 수 있도록. 네.
두 번째는 이 부분은 제가 조금 아쉬워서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건데, 검색 기능을 강화하실 생각은 없는지.
아, 네네. 네. 아, 네네. 아, 네. 검색 기능을 강화해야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고요. 이게 아무래도, 예, 리뷰에 대한 그 댓글들이 검색 기능에 대한 게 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 하시긴 하셨어요? 오케이, 오케이.
근데 사실 저희는 검색 기능을 넣지 않으려고 했었던 주의였고, 어떤 시스템 환경을 만들어 놓으면 거기에 맞춰서 이제 사람들, 유저들이 움직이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검색 기능보다는 이제 아티스트를 등록해서 최신 컨텐츠를 빠르게 볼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저희의 목적이었으나, 검색하시는 분들도 필요하겠구나, 있겠구나라는 생각에 일단 지금 그 부분에 대해서는 UX, UI나 뭐 디자인이나 이런 걸 좀 다시 해서 개선을 좀 할 생각입니다.
아. 네네. 네네. 아, 오케이. 그럼 검색 기능 강화도 약속하신 겁니다.
네. 네, 약속하겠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어떤 그 특정 아티스트를 팔로우를 해도 나오는 컨텐츠의 양이 적다.
네. 아, 네.
이런 얘기가 있으세요.
아, 네. 그 부분은 제가 뭐 댓글로도 좀 둘러둘러 말하긴 했는데, 그 사실, 예.
네. 네네네. 다이렉트로 얘기하시죠.
아, 네.
시원하게.
그 뭐 사실 그 저희는 그 어떤 팬들이 올리는 그 채널에서 가져오는 게 아니라 공식 페이지 혹은 공식 SNS에서 가져오는 내용이다 보니까 사실 그 아티스트가 활동을 안 하면 <laughs> 땡겨올 수 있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네네. <laughs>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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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없는 가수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180명인데 뭐 명이라고 할 수도 있고 팀이라고 할 수도 있고, 어쨌든 180개의 컨텐츠가 안에 있는데 여기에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아, 네. 네, 그쵸, 그쵸. 네. 네. 없는 사람들은 이제 그 저희한테 그 아티스트 검색해서 등록하는 그 란에 맨 끝에 이제 플러스 버튼이 있어요. 그래서 계속 찾아보다가 없으면 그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이제 아티스트를 요청할 수 있는 그 메일을 보낼 수 있거나 저희한테 직접 요청할 수 있는 그 란을 만들고 있고, 그러니까 실제로 그걸 테스트 해봤는데 좀 기능이 잘 구현이 안 돼서 지금 안에 내부적으로 이제 탑재를 해서 바로바로 저희가 확인할 수 있도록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네네. 네. 누르면. 네네. 그러면 저희가 요거 궁금해지는 게 있는데, 향후에 크게 업데이트 될 계획이 있다거나 아니면 뭐,
네네. 네. 아, 네네. 그 유튜브나 브이라이브를 제외하고 이제 뭐 Instagram이나 트위터에 있는 그 컨텐츠들을 저장을 할 수 있게 해달라라는 리뷰가 좀 있었어요.
네. 네. 아, 이미지 파일 형태나 약간 요런, 예, 저장을 해달라.
네, 이미지 파일, 네. 네, 그거를 저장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데 그거를 어떻게 활용하셔서 초상권에 문제가 되시면 저희는 책임이 없습니다.
아, 그쵸.
<laughs> 네, 그죠?
아, 이거는 맞지. 그러니까 저장할 수 있게끔 해줄 수는 있으나 그거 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거, 그건 판타홀릭 측에서는 어떻게 할 수는 없는.
네. 는 해드릴 수 있으나, 네네네. 그쵸, 그쵸. 그쵸. 저도 뭐 세정이 사진 저장해놓고 그냥 보기만 하고 있거든요. <laughs> 네. 네. 제일 중요한 그 T사의 컨텐츠를 그러니까 움직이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아, 예, 그 이렇게 저기 하는 그, 예.
예. 빰빰빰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laughs>
<laughs> 그런 거 영상으로 이제 볼 수 있는데 그쪽에 있는 컨텐츠도 저희가 한번, 예, 끌어올 수 있습니다.
예. 근데 필요하지. 왜냐면 되게 대세거든.
그렇죠. 네. 아, 그럼요. 네.
그 어플리케이션 자체가 확실히 필요해, 필요해.
네. 네. 그래서 네, 그 부분에 대한 컨텐츠도 좀 저희가 가져오면 좀 더 사람들이 편하게 한 곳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 마지막으로 준비하신 이벤트가 좀 있다고.
아, 네. 이벤트가 있습니다.
네네네.
리뷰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이제 이메일 주소를 이제 알려드릴 거거든요.
네네네.
그 이메일 주소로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뭐 적당하게 한 20명으로 해서 문화상품권을, 네, 제가 인증해 주시는 분들을 랜덤으로 돌려서, 네, 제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명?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제가 밑에다가 이메일 주소를 하나 남겨놓을 테니까요.
네네.
여러분들 플레이스토어 가서 다운받으시고 리뷰를 작성해주신 그 화면을 캡처를 하셔가지고 그거를 밑에 우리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그중에 20분을 저희가 추첨을 해가지고 문화상품권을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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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네. 네, 오직 루다의 댄스 연구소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하는.
아, 이걸 또 이렇게.
<laughs> 그쵸. 이제 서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네.
아까 카레 맛있었어요. 네.
아, 그럼요.
<laughs> 네, 그러면 여러분 판타홀릭 많은 사랑해주시고 많이 다운로드 해주시고요.
<laughs> 네, 앞으로 많은 활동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네. 안녕.
안녕.